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0월 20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갤럭시 S23 시리즈에 관한 내용 며칠 전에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S23 시리즈 외형 관련부터 다시 간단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Twitter IT울트가 아이스유니버스로부터 S23 시리즈의 카툭튀까지 커버가 되는 third party 케이스 실물 사진이 유출됐었고, S23, S23 플러스를 확인해보면 물방울 컷이 유력하다는 내용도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로 S22 시리즈의 케이스와 비교하는 사진도 아이스유니버스로부터 공개가 되었는데, 확인해보시면 S23 울트라 같은 경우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되면서 렌즈 부분의 크기가 확실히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S23 울트라 뿐만이 아니라 S23와 S23 플러스도 렌즈 크기가 조금 더 커진 것으로 보여지며, contour cut 마감으로 되어 있는 S22 케이스와는 달리 S23, S23 플러스는 S20, S20 플러스 느낌이 나는 마감으로 변경된 모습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S23 시리즈의 추가적인 스펙 사항이 IT울트가 요게시, 아이스유니버스 등 여러 유출가들과 매체들을 통해 유출이 되었습니다. 먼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S23 울트라에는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센서가 탑재되는데, 아이스에 따르면 이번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센서로 사진 촬영 시 12.5메가픽셀 결과물로 픽셀 binning하여 촬영될 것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샤오미나 모토로라에서 공개된 플래그십 스마트폰 라인업에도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탑재되었고, 해당 모델들에서는 50메가픽셀로 픽셀 binning이 되면서 촬영이 되지만 삼성은 12.5메가픽셀로 픽셀 binning을 강력하게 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번 S23 울트라에 탑재되는 200메가픽셀 카메라 센서의 픽셀 사이즈는 0.6 마이크로미터로 밝은 환경에서 사진을 촬영하거나 줌을 당겨서 촬영할 때는 굉장히 좋은 결과물을 나타낼 수 있겠지만, 저조도 환경 그리고 특히 동영상 촬영 부분에서는 좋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센서가 탑재되고 테두리 부분이 넓어지게 되면서 메탈 프레임 소재가 더 많이 사용됨을 통해 무게는 S22 울트라에서 6g 정도 무거워져서 234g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S23 기본 모델의 자세한 스펙 사항도 유출이 되었는데, S23 기본 모델은 최대 FHD 플러스 해상도 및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6.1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고 스냅드래곤 8 2세대가 탑재되며 후면에는 광각, 초광각, 망원 순서대로 50메가픽셀, 12메가픽셀, 10메가픽셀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전면에는 전작과 동일하게 10메가픽셀 셀피 카메라가 탑재되고 8기가 램 탑재 및 내장 storage는 128기가와 256기가만 존재하며 3900mAh 배터리가 탑재되고 최대 25W 고속 유선 충전 지원 및 15W 무선 충전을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국내는 128기가 모델은 출시되지 않고 256기가만 출시가 될 것으로 보이시며, 충전 속도 같은 경우 아이스에 따르면 S23 플러스와 S23 울트라에서만 45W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